슈퍼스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계속해서 골 찬스를 놓쳐 자존심을 구겼다. 조국 포르투갈도 승리를 놓칠 뻔했는데 이십이 세 깜짝 스타 프란시스코 콘세이상이 극장골을 터뜨렸다. 호날두, 포르투갈 모두 살았다. 로베르토 마르티네즈 감독이 이끄는 포르투갈은 십구 일 한국 시간 독일 라이프치히의 레드불 아레나에서 열린 유럽 축구 선수권 대회 유로 이천이십사 조별리그 F조 일 차전 체코와 맞대결에서 이 대 일 짜릿한 승리를 거뒀다. 일 대 일로 비기고 있다가 후반 추가시간 이 분 교체로 들어간 콘세이상이 극적인 결승골을 뽑아냈다. 국제축구연맹 FIFA 랭킹 육 위의 포르투갈은 삼십육 위 체코를 맞아 전체 슈팅 십구 대 오 압도적인 경기를 펼쳤다. 유효 슈팅에서도 팔 대 일로 앞섰다. 하지만 빅찬스를 사 번이나 놓치는 등 공격력에서 아쉬움을 보였다. 특히 팀을 대표하는 공격수 호날두가 부진했다. 이날 호날두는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장해 슈팅 다섯 개, 유효 슈팅 세 개를 기록했지만 골로 연결된 것은 하나도 없었다. 전반 삼십이 분 결정적인 찬스에서 호날두는 슈팅을 날렸으나 골키퍼 선방에 막혔다. 전반 사십오 분 슈팅도 골키퍼 선방에 걸렸다. 후반 십삼 분 프리킥 슈팅은 힘이 없었다. 하지만 어린 후배 콘세이상이 포르투갈을 구해내며 영웅으로 올라섰다. 후반 사십오 분 교체로 들어간 콘세이상은 들어간 지 이 분 만에 짜릿한 결승골을 뽑아내고 포효했다. 골문 앞에서 상대 수비수가 제대로 걷어내지 못한 공을 곧바로 슈팅으로 연결해 골망을 흔들었다. 이는 콘세이상의 어매치 데뷔골이었다. 콘세이상의 아버지는 이천이 한일 월드컵 포르투갈 대표팀으로 출전했던 레전드 세르지우 콘세이상의 아들이다. 아버지에 이어 포르투갈 대표팀 영광을 재현했다. 이날 포르투갈은 삼 사 삼 포메이션을 꺼내들었다. 호날두를 중심으로 하파엘 레앙, 베르나르두 실바가 쓰리톱으로 나섰다. 미드필더로는 주앙 칸셀루, 브루노 페르난데스, 비티냐, 디오고 달로트가 출전했다. 쓰리백은 누노 멘데스, 페페, 후뱅 디아스였다. 골문은 디오고 코스타 에프씨 포르투가 지켰다. 체코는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맞섰다. 포르투갈의 출발은 좋지 못했다. 우세한 경기 흐름에도 전반을 영 대 영으로 마쳤고 후반 십이 분에는 루카스 프로보드 슬라비아 프라하에게 선제골을 허용했다. 게다가 호날두의 부진까지 겹쳤다. 하지만 포르투갈은 무너지지 않았다. 후반 이십사 분 상대 자책골에 힘입어 동점을 만들었다. 경기 종료 직전에는 콘세이상이라는 히어로가 등장했다. 일 차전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둔 포르투갈은 F조 이 위가 됐다. 같은 조에서 튀르키예, 체코, 조지아와 경쟁한다. 이날 튀르키예가 조지아를 삼 대 일로 격파해 조 일 위로 올라섰다.